BTS Buddha's Teaching Sound. 깨달은 분의 가르침, 법구경 말씀. 법구경은 45년간 설한 깨달은 분의 가르침 가운데 중요한 것들을 사행시의 형태로 모아놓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총 26품 중 6품, 명철품, 즉 밝은 지혜의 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6품은 밝은 지혜를 보여주어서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6품, 밝은 지혜의 품. 선하거나 악한 생각을 매 순간 잘 관찰하라. 악한 생각이 그치지 않음을 두려워하고 꺼리되 악행으로 번지기 전에 악한 생각을 멈추면 마침내 복되어 근심이 없게 된다. 하여 그와 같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참된 행복이 있다. 누군가 내게 보배로운 충고와 조언을 해줄 때 그것을 온전히 수용하여 훌륭히 실천한다면 내게로 굴러오는 복록은 더욱더 많아지리라. 밤낮으로 늘 양심에 따라 행동하고 악한 행동을 멈추는 가르침을 굳게 명심해 두어야 한다. 이런 이유로 선한 벗에게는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되지만 악한 벗으로부터는 미움을 받게 된다.
의리가 없는 사람을 늘 피하고 멀리하라. 자기밖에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과는 친하게 지내지 말라. 늘 어진 벗과 어울리기를 생각하고 덕 높은 사람과는 스스럼 없이 친근히 지내라. 진리를 알아차리는 기쁨을 맛보면 누워 잠잘 때도 편안하여 언제나 마음이 즐겁고 생각 또한 맑고 고요하다. 참 나를 깨친 사람이 설한 진리를 지혜로운 이는 언제나 즐겁게 실행한다. 활을 만드는 기술자는 뿔을 잘 다루고 물 위에 사는 뱃사람은 배를 잘 다루며 목재를 다루는 기술자는 나무를 잘 다루듯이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잘 다룬다. 크고 단단한 바위가 세찬 바람에도 꿈쩍하지 않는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의 의지 역시 철석같이 무거워 비방과 칭찬에도 무너지지 않는다. 깊은 연못은 맑고 고요하여 어떤 바람에도 흐려지지 않고 청명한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진리를 한번 들으면 마음이 아주 고요해져서 자연히 즐거움을 만끽한다. 참 나를 깨친 사람은 자기 한 몸을 위해 탐욕을 부리지 않는다. 어디에서나 욕심을 내려놓고 양심을 환히 밝힌다. 간혹 괴로움을 만나거나 즐거움을 만나더라도 지혜로움을 높이 드러내어 우쭐해하지 않는다.
크게 현명한 사람은 세상 일에 무심하여 자식도 재물도 국가도 바라지 않는다. 언제나 탐욕심을 경계하고 지혜를 밝히며 도리를 지킬 뿐 간사한 방법으로 부귀를 탐하지 않는다. 세상 사람들은 거의 다 괴로움의 바다에 빠져 있어 해탈의 언덕에 이른 사람은 아주 드물다. 만일 어떤 사람이 해탈의 언덕에 이르려 한다면 반드시 분발하여 선지식을 찾아야 한다. 진실로 해탈의 진리를 간절히 깨치려는 사람은 선지식이 전하는 올바른 가르침을 얻어야만 해탈의 언덕 가까이에 도달할 수 있고 끝내 생사의 고통에서 벗어나 위없는 행복을 누리리라. 몸, 감정, 생각, 의지, 분별이라는 번뇌 덩어리를 남김없이 내려놓고 이것의 덧없음을 고요히 비춰볼 수만 있다면 괴로움의 바닷속으로 돌아가지 않으리니 아름다운 유혹을 떨쳐버리고 늘 밝게 깨어 있으라. 감각적 욕망에도 머무르지 않고 쾌락도 내려놓아서 매 순간 있는 그대로 존재하면 능히 저절로 해탈의 언덕으로 건너가나니 번뇌가 변하여 지혜가 되리라. 올바른 지혜를 밝혀 터득하고 올바른 진리를 사유하여 한 마음이 진리 그 자체임을 수용하고 분별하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아야 해탈의 즐거움을 맛보리니 문득 오래된 습관을 남김없이 떨어낸다면 번뇌 가득한 이 세상을 한 걸음에 건너간다.